일억으로 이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는 이제 서울에 구역이 지정되기 전에 예정 부지 뭐 이런 거를 전세 끼고 일억으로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수도권 지역에 경기나 인천 쪽으로 가게 되면 일억으로 전세 끼고 살만한 소형 아파트들이 있거든요. 이번에 분양 파티 열리잖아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많은 물량들이 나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면,
육이칠 규제 후 두 달이 넘었는데요. 시장은 어떻게 변했나요?
자, 육이칠 대책 발표가 되고 이제 두 달 정도 지났는데, 뭐 시장의 변화는 뭐 지방은 사실 육이칠 대책의 영향권이 아니기 때문에 별 영향이 없습니다. 지방은 아무 영향이 없고요. 수도권 지역들이 영향을 받는데, 수도권 지역은 칠월, 팔월은 거래량도 많이 떨어졌고요. 상승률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제 안정이 됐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유념해야 될 건 상승률이 떨어졌다고 해서 하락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자동차로 따지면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데 이백 킬로미터 달리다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내려왔어요. 이게 후진은 아니잖아요. 달리고는 있잖아요. 집값은 상승하고 있는 거예요. 하락 전환되지 않았습니다. 영 점 영팔까지 떨어졌다가 주간 상승률이 영 점 영구 이렇게 반등을 했는데, 물론 영 점 사삼 퍼센트에서 많이 내려오긴 했습니다. 시속 이백 킬로미터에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뭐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서 삼십, 이십, 제로 후진까지 가면은 이제 하락이 되는데, 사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까지 왔다가 지금 다시 속도를 살짝 높이려고 하는 그 구간이 지금 구월입니다. 그래서 구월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급 대책이 중요했잖아요. 공급이 부족해, 공급이 부족해. 거기에 대한 응답을 줬는데 시장의 수요자들이 공감하기는 좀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왜? 아니 뭐 백삼십오만 호라고 하니까 사실 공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뭔 소리야 뭐 이런 생각밖에 안 들잖아요. 너무 큰 숫자니까. 백삼십오만 가구라는 게 느낌이 오냐고요. 안 오죠. 그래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많이 준비를 했는데, 우리 국민들은요 숫자에 좀 약해요. 산수가 약하잖아요. 뭐 숫자 나오고 뭐 기호 같은 거 나오면 일단 당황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직관적이고 체감할 수 있는 공감형으로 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엠비가 잘했죠. 이명박 정부 시절에 세곡 내곡의 보금자리 주택 반값 아파트 이만 세대 공급하겠다. 끝. 왜? 느낌이 딱 오지 않아요? 야, 강남에 그린벨트 풀어서 반값으로 이만 세대 공급한대. 와, 이거 대단한데? 반값이라고? 막 이런 생각이 안 들어요? 근데 이번에 수도권에 오 년 동안 백삼십오만 호 착공. 어디에? 백삼십오만 호가 어떻게? 막 의문의 의문의 꼬리가 풀잖아요. 그럼 차라리 이번 대책도 서리풀지구 있잖아요. 이번 대책에 서리풀지구도 살짝 한 줄이 들어갔는데, 차라리 그 서초구 그린벨트 푼 서리풀지구, 서리풀지구 이만 세대 반값으로 공급할게. 사실 그 반값 아니에요. 토지 임대부잖아요. 토지는 공공해가지고 건물값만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값이 되는 거예요. 근데 국민들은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 그냥 반값이라는데, 서리풀지구도 토지 임대부로 공공이 빚을 좀 더 내더라도 이만 세대 반값 공급하겠다 그랬으면 아마 분위기 자체가, 야, 서울에 반값이 공급된다고? 뭐야, 나 그거 기다릴래? 뭐 이런 분위기가 조성이 됐을 텐데, 안타깝게도 너무 정공법으로 백삼십오만 원.
계산적으로야 뭐 다 이해관계가 있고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확률이 좀 높습니다. 이미 상당히 토지 보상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은데, 서울도 다른 지역들은 그게 또 만만하지 않는 문제거든요. 이해관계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공법으로 만든 당사자들은 국토부 직원이나 아는 사람들은 어 이거 괜찮아, 어 이거는 괜찮고 이건 안 괜찮아, 이렇게 분석이 들어갈 수 있는데, 다수의 국민들이 공감하기에는 이렇게 숫자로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력이 떨어질 것 같고요. 좀 뭔가 이벤트, 쇼 이런 게 좀 필요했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약하지 않았나. 제가 국토부 회의 갔을 때도 그런 얘기 많이 했는데 차라리 서리풀지구 이만 세대 반값으로 가자라고 했는데 이게 안 먹히더라고요. 제 의견을 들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헤드라인에 이만 세대 장식이 되면서 사려는 분들도 강동구의 아파트 사려다가 잠깐 기다려봐, 아니야, 나 서리풀지구 한번 노래 볼래, 뭐 이런 수요들이 생길 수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안 나왔기 때문에 공감을 얻는 데는 좀 역부족이 않았나. 반대로 해석하게 되면 서울의 한강벨트나 과천, 분당 같은 핵심 지역들의 집값 상승을 막기는 좀 힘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오천만 원 이하로 수도권 부동산 보는 방법이 있나요?
실제로 일억 모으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뭐 일억으로 사실 내 집 마련하기 만만하지 않습니다. 지금 대출 규제까지도 강화된 상황에서 예전 같으면 그런 방법 많이 썼잖아요. 일억이 있어도 혼인신고 안 하고 한 사람은 담보대출 받고 한 사람은 전세대출 받고 신용대출 받아서 뭐 십억짜리 아파트도 사고 했었는데 이제 소유권 이전 전세대출이 막혔잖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도 이제 안 먹힙니다. 실제로 신용대출 많이 받아도 사실 좀 리스크도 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방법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만에 하나 편법으로 레버리지를 너무 올렸는데 갑자기 이천이십육 년에 금리가 껑충 올라가는 예상치 못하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면 이런 분들이 못 버티고 한 육 개월은 버티거든요. 대출이자도 두 배로 내고 집값도 떨어지는 고통을 감내하다가 나중에는 급매로 집어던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무리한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건 바람직하진 않고요. 일억으로 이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는 이제 많이 하는 방법 중에 서울에 구역이 지정되면 가격이 올라가요. 구역 지정되기 전에 모아타운 예정 부지, 뭐 빌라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전세 끼고 일억으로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그것도 뭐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하나의 방법인데 이제 시간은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고 구역 지정이 안 될 수도 있고, 구역 지정이 됐다가도 시장이 바뀌면서 어떤 달라지는 변수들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개인이 감내해야 될 부분. 내 일억이라는 돈을 투자하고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 모든 투자는 위험이 따릅니다. 그래서 감내해야 될 부분이고요. 아니면은 뭐 소형 아파트도 서울은 불가능하고요. 서울에서 일억 가지고 아파트를 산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수도권 지역에 경기나 인천 쪽으로 가게 되면 또 일억으로 전세 끼고 살만한 소형 아파트들이 있거든요. 안산도 그렇고, 안산 쪽에 가보면 어, 신안산선 개통되는 아파트 중에 그 성포동이 성포주공 뭐 이런 아파트들이 있는데 지금은 얼마까지 올랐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아파트들 전세 끼고 사면 예전에는 일억 가지고 됐었는데 지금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소형 아파트들 구축 용적률 좀 낮고 여차하면 또 재건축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아파트들을 좀 찾아보게 되면 인천에도 좀 있었고요. 안산에 요런 데도 성포동이나 요런 쪽에도 좀 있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들도 좀 찾아보는 재미, 또 수원 쪽에도 좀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찾아봐도 되고, 세 번째 방법은 청약입니다. 청약. 청약의 장점이 계약금 십 퍼센트. 그러니까 자, 삼 기 신도시가 남양주 왕숙, 하남교산, 고양 창릉, 부천 대장, 인천 계양인데 전용 팔사가 한 칠, 팔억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면 전용 오십구는 오, 육억 정도 나오는데 전용 오십구 받으면 한 육억이라고 칠게요. 육억이면 계약금 십 퍼센트면 육천만 원 내고, 중도금 이자 뭐 무이자든 이자 좀 내고, 나머지는 입주할 때 어떻게 그 사이에 돈을 마련하든지 육억까지 대출 나오면 내 소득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는데 어떻게든 부부 합산이니까 부부 합산 뭐 해가지고 어떻게든 대출을 받든 뭐 실거주 의무 있으면 입주해야 되고 안 되면 전세를 주든 어떻게든 답을 찾아야죠. 중요한 거는 되는 게 중요하죠. 당첨이. 그러니까 저는 일억으로 하시는 분들은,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분양 파티 열리잖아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많은 물량들이 나옵니다. 앞서서 말한 그런 신도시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광명 시흥 신도시 칠만 호 정도도 이제 나중에, 나중에는 나오겠죠. 화성 진안, 화성 봉담 삼지구, 오산 세교, 인천 구월, 뭐 의왕, 안산 뭐 이쪽에도 물량들 나오고요. 뭐 많습니다. 의정부에도 나오고 구역별로 물량들이 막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면 이번에 구칠 대책 발표됐잖아요. 제가 이렇게 내용을 다 설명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요, 보도자료를 딱 누르시면 구월 칠일 날짜를 보면 보도자료가 있어요. 그걸 다운받으십시오. 다운받아서 한 사십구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출력하세요. 사십구 페이지 출력하는데 뭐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뭐 책 한 권 사는 것보다 저렴하잖아요. 프린트가 없다고요? 그러면 알판문고 같은 데 가가지고 파일 들고 가서 출력해달라 그러면 얼마 안 나옵니다. 한 몇천 원 주면 해줄 거예요. 그러면 그거 하나 딱 출력해가지고 칼라로 이왕이면 보기 좋으니까 커피숍 가가지고 커피 한 잔 시켜가지고 주말에 심심하면 읽어보세요. 책 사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 안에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보도자료가 발표가 되면 그렇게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그 안에 아, 나는 여기 한번 노려봐야겠다. 어, 나 여기 괜찮겠네. 이런 내용들이 답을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억으로 제일 좋은 방법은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청약이다. 엘에이치 직접 시행도 좋고 아닌 것도 좋은데 청약하게 되면 좋은 물량 많이 나옵니다. 신도시가 실패한 적이 있었나요? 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 분위기가 안 좋으면 미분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더 thank you입니다. 동탄 이 신도시도 막 미분양 나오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그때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때 미분양 나가지고 청약도 아니고 프리미엄 주고 사신 분들이 있는데, 시범단지에 분양가가 삼억 몇천이었는데 마이너스 오백도 있었고 막 이랬어요, 진짜로. 그러면 분양가에 그냥 샀는데 그게 세 배, 네 배 올랐잖아요, 나중에. 그러니까 주거 인프라가 좋은 신도시는 앞으로도 유망하니까 저는 신도시 청약 일 순위고요. 지금 결혼해서 집이 필요하다 그러면 전세로 가면서 신도시 청약하셔도 되고, 아니면 소형 아파트 전세 끼고 사셔도 되고, 여유 자금이 일억이 있다라고 하면 서울에 그런 개발 가능성이 있는 곳들 구역 지정되기 전에 그런 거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대한민국 인구가 줄고 있는데 이런 국면에서도 집값이 유지가 되나요?
자, 인구 얘기를 많이 해요. 인구가 줄어드니까 집값이 떨어져. 이런 얘기는 이천십 년에도 전문가라는 분이 뭐 그런 얘기, 인구 감소론을 들고 와가지고 부동산 집값 하락론을 부추겨가지고 많은 분들이 강남 아파트를 팔고 경기도나 수도권으로 탈출을 많이 했는데 영원히 못 들어왔습니다. 팔고 현금 가지고 있다가 살려고 했는데 강남 집값은 안 떨어지게 되고 완전히 낙동강 오리알 돼버렸는데, 이게 결정적인 오류가 있습니다. 인구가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수요가 줄어드니까 집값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는 있는데, 주택 구매 연령이 있거든요. 우리 열 살짜리가 집을 안 사잖아요. 부모님을 잘 만나지 않는 이상. 그럼 주택 구매 연령은 보통 예전에는 사십에서 오십구 세였는데 요즘은 삼십 대로 내려왔습니다. 삼십에서 오십구 세, 많게는 육십구 세까지입니다. 칠십 넘어가게 되면 이제 주택 구입하는 걸 저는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삼십 세예요. 이천십오 년부터 출산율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이천사십오 년 정도 되면 출산율 감소의 영향을 받습니다. 수도권 지역들도. 지방에서 인구가 유출이 돼서 수도권으로 유입이 되더라도 이천사십오 년 넘어가게 되면 절대적으로 줄어드는 출산율 영향으로 서울 수도권도 수요가 줄어듭니다. 가구수 분화 같은 경우도 이천사십일 년 정도 되면 서울 수도권 지역들도 한계에 도달합니다. 수요가 감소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그러니까 십오 년 정도 남았는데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 남았죠. 십오 년, 이십 년 후를 우리가 예측을 하고 지금 집을 팔아야 될까요? 아니잖아요. 아니, 내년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오 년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십오 년, 이십 년 후를 우리가 예측을 한다? 그리고 인구가 줄어들어도 어디부터 줄어들어요? 저수지 이론이 있잖아요. 저수지에 물이 줄어들면 핵심 지역이 가장 늦게 외곽부터 먼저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흐름을 알고 십오 년, 이십 년의 골든타임이 남았으니 이 흐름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고 갈아타는 전략을 충분히 구사할 수 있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이미 양극화는 시작이 됐잖아요. 지방, 서울 수도권의 양극화, 서울 내의 양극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아직 시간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인구 감소 때문에 집값이 떨어진다는 건 십오 년, 이십 년 후의 얘기고요. 떨어지더라도 지역별로 편차가 있고 뚝 떨어지진 않기 때문에 충분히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미래의 일을 모든 거로 간주하고, 예를 들어서 나이가 육십인데 어, 나는 언젠가는 죽을 거야 라고 해서 다 팔아버리고 텐트 치고 살 수는 없잖아요. 백 세까지 살 수도 있고 팔십까지 살 수도 있는데 사는 데까지 살면서 그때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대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 미래의 불확실성에 너무 올인하지 마시고, 아, 그런 상황이 생긴다면 이렇게 해야지, 아직 시간이 남았어, 순리대로 흐름을 따라가는 그런 투자 전략이 저는 좀 필요하지 않나 싶고, 너무 예측에 예측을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건 좀 개인적으로 반대합니다. 큰 줄기를 보게 되면 수요가 줄어드는지 공급이 줄어드는지 이걸 가지고 한 십 년 정도 예측을 하고 십 년 후를 바라보고 지금 투자하는 건 좋겠으나 십오 년, 이십 년 후에 발생하는 문제를 가지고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겠다. 그리고 사실 부동산 투자도 운이거든요. 주식도 운인데 우리 인생에 운이 언제 어떻게 올지 우리가 아나요? 모르잖아. 그럼 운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서 부동산 투자에서 중요한 거는 기다리고 버티는 거예요. 기다리고 버티다가 운이 떨어지면 운이 내년에 올 수도 있고요, 삼 년 후에 올 수도 있고요, 십 년 후에 올 수도 있고요, 십오 년 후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이 올 때까지 버티려면 리스크 관리도 잘 돼야겠죠. 너무 무리한 대출을 받아서 무리한 투자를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운이 올 때까지 버티는 게 최선의 전략이다 라는 점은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김구라 씨하고도 같이 유튜브를 하거든요. 김구라 경제연구소, 옛날에 그리구라 채널을 저하고 같이 이제 경제 유튜브를 하는데 주식 부동산 방송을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또 김구라 경제연구소 그리구라 채널 좋아요와 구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